여러분, 제가 오늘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는데요. 그 친구들의 속마음을 알아보기 위해 몰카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몰카를 확인해 볼까요?
もう絶対ダメだと思います。だって北朝鮮あるから何でもかんでも言い訳できたのに、一つになっちゃったらもうダメでしょ。
中国和朝鲜是永远的朋友，我们不想和美国、韩国。
La réunification de Corée du Nord et Sud, un sujet très intéressant, mais pour la France, en tout cas, on n'aurait pas beaucoup d'avantages non plus.
Should they really need to together again? I don't think so. I should make my country, America, the greatest country in the world again.
니들 속마음을 모를 줄 아네? 얘네 이제 미사일 하나 발사할 줄 모른다 해가지고 네 통일 하나 못한다고 그렇게 생각할 줄 아는 것 같은데 천만에. 그렇게 해서 이제 꼭 해가지고 한반도로 통일시키고 말갔어.
친구들의 속마음을 모두 알아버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굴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시선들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통일이 필요합니다. 이제 통일을 통해 세계 최고의 강국으로 거듭날 수 있는 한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